2차시에서는 이제 보도자료에 대해서 할 텐데요. 이거는 제가 직접 경험해본, 제가 직접 써본 또는 제가 근무했을 때 직원들이 써놓은 보도자료에 대해서 어떻게 작성을 하는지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이제 기고문과 달리 기고문은 글로 쓰는 거고 보도자료도 역시 글로 쓰는 거지만 이거는 이제 정보 공개형, 정책 및 행사 홍보형, 그러죠? 입장 표명 여러 가지가 있는데 이제 대개 우리 지금 인터넷에 나와 있는 보도 자료들은 다 거의 대부분 우리 기자님들이 취재를 해서 보도가 된 것도 있지만 수많은 국회의원들, 정치인들 또는 행정기관들이 보도자료라는 걸 내요. 여러분들 예를 들면 환경부에 가보면 보도자료 이렇게 나와요. 거의 뭐 매일 몇 건씩 쏟아지거든요. 이런 것들은 전부 공무원들이 자기가 하고 있는 정책들을 홍보하는 거예요. 그러면 그 홍보에 가치가 있으면 언론사에서 보도를 해주는 거죠. 가치가 없으면 보도가 안, 이게 보도자료를 낸다 해서 전부 신문에 나오지는 않아요. 그렇게 하기 때문에 우리 정책을 홍보하는 거죠. 또는 어떤 행사, 지금 뭐 비대면 시대에 뭐 무슨 축제를 하고 싶은데 뭐 언택트 축제를 하고 싶다 뭐 이러면 이제 그런 홍보를 하게 되는 거예요. 홍보를 하지 않으면 아무도 모르잖아요. 그래서 그런 것들이 이제 보도 자료예요. 전하고자 하는 내용을 내용 그대로 제목으로 정하는 거죠. 뭐 지금 코스모스 축제를 하고 싶다, 가을이니까 코스모스 축제, 비대면 코스모스 축제, 이렇게 이제 뭐 광주시 뭐 어디 비대면 코스모스 축제, 이렇게 이제 뭐 제목이 그대로 전하고자 하는 내용이 되는 거예요. 제목만 보고도 내용 안 읽어보도 알 수 있도록 이렇게 해야 되는 게 이제 보도자료의 제목이 되는 거고, 기관이 주어가 돼서 행사 사업 설명하다. 광주시가 뭐 어떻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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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주어가 돼야 돼요. 그 다음에 왜 보도자료를 내는지 목적, 배경 설명이 돼요. 광주시가 가을을 맞이하여서 시민에게 아름다운 경관을 선물하고 위안을 주고자 언택트, 지금 코로나 시기 때문에 언택트로 코스모스 축제를 하게 된다 하는 그런 배경이나 목적이 들어가야 된다 이 말이죠. 그 다음 내용 설명을 하고, 그 다음에 뭐 지금 현재 국가적인 통계나 세계적인 동향 이런 것들이 이제 어떤 그 주제와 관련이 있으면, 통계가 없으면 코스모스 축제가 이제 뭐 한 10년 됐다 그러면 지금까지 코스모스 축제는 10번째 했는데 지금까지 관람객이 뭐 50만 명이 왔다. 근데 이번에는 비대면이기 때문에 관람객은 현장에는 오실 수 없고 뭐 화면으로 유튜브로 생중계를 하겠다 뭐 이런 식으로 가는 거죠.
그게 이제 통계나 과거 실적. 마지막에 이제 뭐 담당 과장이 있는데 담당자 당부 멘트, 지금 코로나 시기에 코스모 축제 이렇게 하니까 되도록이면 비대면 유튜브를 방문하셔가지고 정서적으로 조금 위안을 삼기 바랍니다. 내년에는 반드시 여러분과 같이 대면으로 코스모 축제를 진행하고 싶습니다. 뭐 이렇게 말을 할 수 있는 거예요. 지금 코스모 축제는 제가 가상에서 예시를 말한 거예요. 실제 하는 건 아닙니다. 그래서 보도자료 사례 분석, 제가 이제 근무했을 때 이 보도자료를 낸 거예요. 그러면 기자님들이 이제 거기에서 이런 제목이나 이런 걸 뽑는데 이것도 거의 이 공무원들이 이렇게 뽑아서 주거든요. 그러면 언론사가 그대로 내는 경우도 있고 약간 이렇게 이제 그 수정을 하는 경우도 있고 그래요. 광주시 레지오넬라증 예방관리 집중 추진, 이것만 봐도 뭐 하는지 알죠. 구체적으로 소제목 보면 다음 달부터 다중이용시설 240곳을 검사하는데 냉각탑수, 급수시설 등 소독 청결 유지를 당부한다. 내용 안 읽어봐도 무슨 말인지는 알죠. 기자가 본인의 이제 이름과 기명과 이게 이메일 주소가 써져 있죠. 이렇게 이제 보도 사례를 분석을 해볼 수 있고, 실제로 이제 이 보도가 나갔는데 이런 보도 자료를 냈어요. 여기 보시면 광주시 레지오넬라증 예방관리 집중 추진 다중 249호 검사 시행. 그래서 이제 두 개를 실제 보도 자료하고 이 보도된 언론의 내용하고 보도 자료를 두 개를 비교해 보면, 여기 보시면 제목은 똑같죠. 근데 여기는 언론은 훨씬 더 그 시민들이 알기 쉽게 써져 있잖아요. 여기 240개소 대상인데 개소 빼고 240 대상 레지오넬라균 시행 뭐 이런 식으로 간단히 써져 있죠. 근데 이런 것을 내일부터 다중이용시설 240곳 대상 검사 이렇게 간단히 바꿨다 이 말이죠. 냉각탑 및 그랬는데 전반 찍었고 뭐 철저한 소독 그냥 청결 유지 당부 이렇게 써져 있죠. 그래서 언론에서는 훨씬 더 이렇게 간략하게 여기도 광주시 빼고 이렇게 이제 기자님들이 이 자기의 뜻에 맞게 이렇게 좀 바꾼 거죠. 그 기사체로. 그래서 이렇게 좀 수정이 되도록 없게 하려면 이게 보도자료를 조금 더 잘 만들어야 되겠죠. 그래서 이제 담당 부서라든지 이런 것은 이제 뭐 각 기관마다 정해진 이런 형식이 있어요. 그대로 하시면 될 거고, 또 이제 글을 쓰다 보니까 이렇게 장황하게 내용이 많은 경우가 있어요. 여기 지금 빨간 거로 써진 것은 통째로 빼버렸죠. 필요 없는 말이다 해서. 그리고 여기도 좀 맨 마지막에 아까 담당 과장에 강조된 말 이렇게 썼는데 이것도 말이 너무 많으니까 좀 많이 날려버렸죠. 없애버리고 이렇게 글을 써놨죠. 그래서 두 글이 이제 실제로 보도자료를 냈더니 실제 보도 내용은 신문에는 그 면이 한정돼 있기 때문에 그래서 이 정도 보도가 나온 것은 상당히 많이 나온 거예요. 그래서 하나, 둘, 셋, 넷, 4단 기다나 됐잖아요. 상당히 많이 나온 것이다. 이 레지오넬라가 주로 이제 에어컨을 가동한 시기부터 문제가 되기 때문에 미리 이제 봄철에 자료를 냈잖아요. 6월부터 실시하려고 4달부터. 그래서 이게 시기가 적정하게 이게 이제 보도가 된 거죠. 뭐 현재 우리가 하고 있는 사업을 홍보하는 거잖아요. 또 시민들이 레지오넬라증 예방하기 위해서는 이런 급수실 냉각탑을 청결을 해야 되기 때문에 이때 강조를 하는 거예요. 그때 이제 이 시기에 맞게 보도 자료를 내는 거죠. 그래서 이제 또 다른 광주일보에 보면 굉장히 약해버렸죠. 중간 소제목도 없애고, 이거는 이제 그냥 안 써주기는 그렇고, 그래서 또 전달을 해야 되고 조금은 써준 거예요. 또 여기는 더 중간쯤 되죠. 이제 이렇게 언론사에서 자기 패턴에 맞게 이렇게 일부만 받아주는 경우도 있어요. 요약을 해서. 그렇지만 내용에는 다 들어있어요, 사실은. 이렇게 이제 다 내가 낸다 해서 무조건 되는 건 아니지만 이렇게 보도가 됐다는 것은 그래도 이 보도의 시기가 적정하게 이렇게 반영이 됐다라고 이야기를 할 수가 있어요. 그 다음에 또 하나는 봐보십시오. 이 보도 자료는 보도가 안 됐어요. 방송에만 보도되고 신문지상에는 보도가 안 됐어요. 근데 보시면 굉장히 어려워요. 언제 이제 이게 우리 직원이 이렇게 써온 거고, 이건 제가 수정을 한 건데, 광주시 꿀벌 질병 낭충봉화 부패병 주의, 무슨 말인지 알 수도 없죠. 그래서 이렇게 바꾼 거죠. 광주시 보건연구원 꿀벌 질병, 꿀벌 질병이라면서 가로 열고, 이건 낭충봉화 부패병, 이거는 이제 꿀별 그 농사 지으신 분만 하면 되잖아요. 주의와 방역 당부 뭐 이렇게 하고, 요거에 대한 설명을 조금 더 자세히 뭐 전국적으로 발생하기 위해서 뭐 전다 질병의 정의를 먼저 이야기를 하고, 여기 순서를 좀 바꿨어요. 국내 실태 가지고 우리 상황 가지고 그 다음에 이제 주장을 좀 쓰고 담당자 멘트, 이렇게 좀 패턴이나 순서를 이렇게 바꾼 그런 사례예요. 그렇게 했더니 요거는 시기가 적당히 보도자료를 했는데 대중성이 없잖아요. 이거는 이 꿀벌을 키우는 농사 짓는 분한테는 필요한 내용인데, 일반 시민들은 앞에서 말한 레지오넬라 균 검사 같은 경우는 모든 시민한테 필요한 내용들이에요. 그런데 이 내용은 꿀벌 농사 짓는 분한테 필요한 내용이기 때문에 보도가 잘 안 돼요. 이거는 해년마다 보도자료를 내봐도 보도가 잘 안 되냐. 그래서 KBS TV에만 이렇게 멘트로 보도가 됐어요. 간단히 보도가 됐죠. 이렇게 된 적이 있어요. 그것도 아침 뉴스에 나온 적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많은 내용을 냈지만 보신 바와 같이 꿀벌 질병, 낭충, 봉화, 부패병 확산, 그래서 주의가 요구되고 그렇게 하기 위해서 벌금 이런 것이 발견되면 즉시 소각해야 된다고 당부했습니다. 하고 이제 이렇게 광주시에는 230여 양봉 농가가 꿀벌을 키우고 있습니다. 이 정도로만 보도가 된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이제 보도 내용이나 또는 어떤 관심도에 따라서 이렇게 받아들이고 안 받아들이고가 차이가 있어요. 이제 그런 것이다 하는 사례를 제가 말씀드린 거고, 그래서 앞에서 강조했지만 사회 상황, 기사 내용은 많은데 관심 밀리는 기사는 안 된다. 뭔 말이냐면 예를 들어서 이제 광주시에 내일 유니버시아드 대회가 열린다. 그러면 애국도 개막식이 하고 뭐 대통령도 오시고 또 여러분들이 막 오셔서 축제 분위기고 준비 상황 많은데 이때 꿀별 아까 그런 질병에 대한 보도를 낸다. 누가 관심이 있겠어요? 기사 안 나옵니다. 그랬을 때는. 또 여기 보시면 뭐 그 남북 정상회담이 열리고 있고 그러면 기사가 넘쳐나요. 그러니까 기사 안 나옵니다. 이럴 때 보도자료 내면은. 또 선거가 있다든지 이랬을 때도 가능하면은 그런 분위기를 봐서 그 보도자료를 내야 된다는 거죠. 미세먼지가 발병을 해서 온통 미세먼지 천지인데 또 다른 어떤 주제를 내면 나오지 않습니다. 이때. 그래서 이거 시기가 적당해야 돼요. 여름철에는 아무래도 물놀이 사고라든지 또는 수질에 대한 문제가 심각하잖아요. 그럴 때는 그런 게 이제 주제가 돼야 되는 것이죠. 그래서 그리고 이제 각 보도자료는 각 기관마다 대변인실이라는 게 있어요. 거기하고 하면 이게 언론을 전문적으로 다루신 분이기 때문에 조금 손을 봐주기도 해요. 또 가능하면 그 과에 여러 명이 읽어봐서 문장이 좀 언론인들이 좋아하는 문장으로 바뀌어야 된다는 거죠. 이제 그런 것들이 꼭 필요하다 하는 내용이고, 언론에 글 쓸 때는 무엇이든 짧게 써야, 문장이 길면 안 돼요. 짧게 써야 됩니다. 이것도 상당히 긴 편인데 짧게 써야 됩니다. 기자님들은 저기 보도자료 낸 건 더 짧게 줄였잖아요. 그러면 읽힐 것이다. 명료하게 써라. 뭔 말을 하는지 그래야 이해할 것이다. 그림같이 써라. 기억 속에 머물 것이다. 누가 쓴 제가 한 말이 아니고 미국의 언론인인 조지 퓰리처상 그 있잖아요. 퓰리처가 한 말입니다. 무엇이든 짧게 써라. 익힐 것이다. 명료하게 써라. 이해될 것이다. 그림같이 써라. 기억 속에 머물 것이다. 언론의 글쓰기뿐만 아닙니다. 우리가 모든 글쓰기는 이렇게 써야 돼요. 짧게.
명료하게 그림같이 한 줄로만 쓸 수 있으면 더욱 좋죠. 한 줄 다 표현할 수 없기 때문에 제목에다 한 줄로 쓰고 나머지 내용에다 쓰는 거죠. 기억 속에 여운이 남도록 써야 돼요. 여운이 남도록. 리포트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글은 나의 얼굴이요. 그냥 여러분 제출하는 게 아니라 나의 얼굴이니까 나를 표현하는 수단이에요. 여러분들이 저한테 표현할 방법이 없잖아요. 만나지도 못하는데. 그러려면 글로 표현을 해야 돼요. 글로. 지금 내가 이 주제를 선택하는 거, 이 주제를 선택했더니 나의 느낌을 어찌고 앞으로 이렇게 해야 된다는 그것을 여러분들이 표현을 해야 된다는 거죠. 뭐 화려한 색깔보다는 한 페이지에 모든 것을 담는 간결하고 강력한 에너지, 나만의 예술이어야 된다 하는 것이죠. 아무튼 이런 생각을 갖고 글을 써야 된다 하는 내용입니다. 두 번째는 이제 보고서 작성입니다. 보고서. 보고서는 상사한테 내가 계획하고 있는 일을 실현하기 위해서 결재를 받기 위해서 하는 것, 또는 지금 현재 상황을 보고하기 위해서, 지금 불이 났는데, 화재가 났는데 그 담당 상사한테 불이 났습니다 하고 글로 쓰는 거예요. 말로도 할 수 있죠. 지금 몇 시 몇 분에 어디에서 불이 났습니다. 지금 이런 동으로 몇 명에서 불을 끄고 있습니다. 이거는 이제 말로 하는 보고고, 이거 이제 끝나고 나면 또 보고서 하는 거죠. 이런 것은 상황을 보고하는 거고, 또는 내가 이제 어떤 그 미세먼지에 대해서 주의보를 강화하고 싶다. 그러면 이렇게 이렇게 강화합니다. 그랬을 때 국민 여론을 어찌고 법적인 체계는 어찌고 이런 것들을 하는 거, 그 기획, 계획 이런 거 하는 것들을 이제 보고해서 내가 하는 일을 뭐 하는 거예요? 실천하는 거죠. 실천. 그러게 보고 쓰는 거예요. 과거 사례는 어쩌고 현재는 어쩌고 보편적으로 이해를 될 수 있는 일이고, 이걸 시행했을 때 사회적으로 어떤 일이 일어날 것인지, 여기 하기 위해서 재원, 돈은 확보가 돼 있는지, 끝나고 나서 결과는 어떻게 처리할 것인지, 실천 가능성 어떻게 할 것인지 그거예요. 아까 코스모스 축제를 한다. 과거는 어때요? 비대면이 아니라 대면으로 했는데 현재 상황은 비대면 할 수 없기 때문에 언택트로 대면할 수 없기 때문에 언택트로 비대면을 한다 이 말이죠. 그랬을 때 사회적으로는 사람 접촉하지 않기 때문에 큰 문제는 없을 것이다. 근데 사람들 많이 안 볼 것 같다. 보게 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된다. 비대면 하더라도 유튜브에 화면 찍고 또 이걸 리포트도 섭외해야 되고 그럼 돈이 들어가잖아요. 이것은 미리 예산이 세워져 있는지, 예산이 없으면 못하는 거잖아요. 끝나고 나서 몇 명이 봤는지, 얼마나 만족한지 설문조사를 할 것인지, 구독자가 몇 명인지 이런 것들이 결과 처리예요.
그래서 이렇게 하면은 충분히 실천이 가능하고 시민들한테 어렵지만 이렇게 이제 이안을 줄 수 있다. 그렇게 결재를 올리면 사인을 받으면 이제 이 일을 하게 되는 거죠. 이게 이제 보고서의 내용들입니다. 그래서 보고서는 내가 또는 우리 부서가 기획한 일을 추진하기 위한 수단이에요. 그래서 결재 서류, 사전 보고 뭐 이런 내용들이 되겠죠. 그래서 정해진 절차에 의해서 보고를 위한 시청각 자료라고 생각됩니다. 그래서 대개 모든 기관에는 이게 형식이 정해져 있어요. 아까 보도 자료의 형식, 보고서의 형식, 또는 이제 매 주마다 하는 정기적인 보고 자료의 형식, 또 구두 보고했을 때도 전화로 보고할 때 어떻게 보고해야 된다, 이런 형식들이 정해져 있어요. 여러분들이 이제 대기업에 들어간다든지 또는 어떤 중소기업에 들어간다든지 뭐 개인 사업을 할 때는 특별히 뭐 본인이 사업하기 때문에 보고를 할 필요는 없겠죠. 본인의 사업만 잘 정리하면 되겠지만, 그렇지만 오늘날은 이제 되게 유튜브라든지 이런 걸 활용하기 때문에 자기 걸 어필하려면 뭔가 이제 좋게 이렇게 보고서처럼 만드는 것도 필요하죠. 그래서 간단한 정보를 전달하기 위한 과정이다. 그래서 이렇게 세 가지 정도 나눠져요. 기획한 일을 사전에 추진하기 위해서 결재 서류, 그 다음에 정기적으로 보고하는 것, 절차가 정해진 주간 보고 업무, 그 다음에 간단히 어떤 보고하기, 동향 보고나 메모 보고, 긴급 전달사항 이런 것도 어느 정도 이렇게 이제 형식이 정해져 있는데, 요즘은 이런 것들을 직접 이렇게 사람이 가서 하는 것보다는 전부 전자문서로 보고를 하거든요. 그러면 더욱더 사람하고 이렇게 만나서 보고를 하지 않기 때문에 이게 논리적으로 잘 써져야 되죠. 그 글만 보고도 언제든지 읽을 수 있도록 그렇게 보고서를 써야 된다 하는 것입니다. 그 보고 종류 앞에서 대충 말을 했지만 메모 보고, 동향 보고, 주요 업무 계획 보고, 주요 업무 현황 보고 이런 게 있어요. 시장이나 사장 등의 대표 취임 시대에 하는 거죠. 여러분들 각 부처에 뭐 환경부나 또는 뭐 중소기업부나 벤처기업부나 또 행정안병 이런 데 홈페이지 들어가 보면 그 연간 계획이 다 나와 있어요. 그게 다 보시면은 보고서가 어떻게 써져 있는지 아실 수 있어요. 뭐 이렇게 쭉 뭐 출장 갔다 오면 출장 결과 보고, 이거 보고 종류가 굉장히 많습니다. 이렇게. 그랬을 때 보고서 작성 시 고려사항은 주어진 양식에 의해서 내가 이제 어떤 결재를, 이것도 내가 어떤 일을 해야 되는데 이것을 관철시키기 위한 것이기 때문에 그 목적을 제목으로 꼭 표현을 해야 되겠죠. 그리고 특히 강조하고 싶은 것은 네모 박스를 쳐서 그 안에 이렇게 목적과 내용을 함축적으로 표현해 놓은 거다 보죠. 그 보고서는 미사였고, 뭐 코스모스가 한들거리고 이거 아무 필요 없어요. 가을이 돌아와서 아까 기고문에는 그런 게 필요한데 여기서는 핵심 주제만 지금 시민 코로나 위기 극복을 위해서 시민 정서 함양을 위해서 코스모스 축제가 필요함, 뭐 이런 식으로 이렇게 직접적 쓰면 된다는 거죠. 그렇게 쓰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되게 이런 이제 일반 보고서 양식은 이렇게 제목이 들어가고, 예를 들면 뭐 2019년 국비 확보, 심지어 이제 기관에 따라서는 여기는 글씨체는 이렇게 뭐 헤드라인 글씨체로 쓰고 24포인트라, 또는 중간에 박스 모양의 그 추진 목적 필요성은 견명조 16포인트 써라, 이렇게 이제 정해준 경우도 있어요. 대부분 이렇게 정해졌어요. 회사에서도 그렇고, 사업 개요는 헤드라인 18포인트, 그 다음에 그 소제목은 휴면 명조로 16포인트, 그 다음에 요거에 대한 부가 설명은 중고딕 14포인트, 이렇게 정해졌다 이 말이죠. 사업 개요, 지금까지 추진 상황, 그 다음 문제점 및 대책, 그 다음에 향후 추진 계획. 대부분 보고서는 이런 형식이에요. 제목, 추진 목적 필요성, 사업의 개요, 지금까지 추진 상황, 문제점 및 대책, 향후 추진 계획, 이렇게 대부분 다 쓰는 거죠. 그래서 개요에는 전체 사업 내용을 요약한다 하는 거죠. 개요만 보고도 무슨 내용인지 알 수 있도록 기간, 방법, 대상, 내용 등이 주 내용이 된다 하는 거죠. 필요하면 과거의 추이나 타도시 사례 이런 것도 쓰면 좋고, 기대효과 같은 내용이, 그러니까 이런 걸 써야 되는데 기대효과, 뭐 어떤 것을 기대됨 이런 것은 끝에 써야 돼요. 개요에다 쓰는 게 아니고, 현황, 개요와 연계된 현대 추진 상황, 실적과 소제목, 통계적인 개수 표현, 지금까지 추진했던 내용들 이렇게 쓰게 되는 거죠. 문제점 및 대책은 극단적인 표현보다는 부드러우면서 호소력 있게, 예를 들면은 그런 경우에서 코스모스 축제가 비대면 시대로 개최할 수 없음 이렇게 한다 보니 개최할 수 없어서 이렇게 대안이 필요함 이렇게 하는 게 좋겠죠. 그 다음에 사람이 부족해서 어쨌든 대부분 공무원들이 무슨 일을 할 때 인력이 부족하다 많은 그 문제점을 항상 이야기해요. 그럴 때 부족하지만 이렇게 노력을 해보겠다. 향후 인력을 이렇게 좀 보충해주면 좋겠다는 내용이 건의사항에 들어가면 좋겠죠. 이런 식으로 이제 표현을 하는 겁니다. 글을 쓸 때는.
그래서 향후 계획은 앞으로 추진 일정, 지금 이렇게 계획해서 결재를 해주시면 언제부터, 예를 들면 이제 뭐 10월 며칠부터 이런 것을 하겠다, 또는 11월부터 이렇게 하기, 코스모스 축제는 10월 달에 해야 되겠죠. 이렇게 이제 이야기를 할 수 있는 것이죠. 그래서 이걸 하게 되니까 시민들이 이제 정서 효과가 늘어나고 또 비록 만나지는 못하지만 그 정책에 대해서 이렇게 이해할 수 있는 계기가 된다라고 이제 이야기를 해볼 수 있는 것이죠. 이런 보고서가 있는가 하면 아예 유엔 미래 보고서처럼 뭐 책으로 두껍게 나온 보고서도 있어요. 이런 것도 다 형식이 있는 거죠. 그래서 이제 마지막으로 보고서를 잘 쓰는 팁은 평소 그 유형별로, 그러니까 아까 그 결재 문서가 됐든 결재 보고가 됐든 간단히 메모 보고하는 것이 됐든 동향 보고서가 됐든 다른 사람의 보고서를 많이 보고 익혀놔야 돼요. 보고서는. 아, 보고서를 이렇게 했다. 의외로 공무원 중에서도 보고서를 많이 안 써, 특히 현장에서 근무하신 분들은 보고서를 안 써봐서 잘 쓸지를 몰라요. 근데 그 기획부서에 있는 분들이라든지 또 각 조직에 보면 그 공무원들로서는 서무라는 직책이 있어요. 뭐 그 과의 중요 업무를 다루는 서무라는 직책들, 이런 보고서를 굉장히 많이 쓰거든요. 이런 사람들은 이 보고서 쓰는데 상당히 많이 그 발달이 돼 있어요. 그런 사람들의 보고서를 보고 자주 연습을 해보는 게 필요해요. 그리고 보고서를 쓸 때는 보고자 입장에서 이런 경우가 있거든요. 내가 보고서 썼는데 그 위에 상사인 계장이나 과장이 가서 되게 시장님한테 보고를 하거든요. 시장한테. 그러면 그 과장의 입장에서 보고서를 써서 드려야지, 내가 구급 공무원이 그냥 구급 공무원 입장 쓰면 안 돼요. 물론 중간에 과장이 다 고치게 수정을 하겠지만. 그리고 보고서를 잘 쓰는 하나의 방법은 우리 과가 하고 있는 일, 우리 부서가 하고 있는 일을 평소에 늘 이렇게 알고 있어야 돼요. 업무의 흐름을. 아, 지금 우리 과가 이런 업무를 하고 있는데 앞으로 이런 일을 해 나갈 것이다. 그래야 그 옆에 있는 친구는 뭘 하고 앞 친구는 뭘 하고 알고 있어야 주간 보고 월간 보고 정기적으로 하고 있는 보고서를 잘 만들 수가 있어요. 그래서 평소에 업무의 흐름을 이렇게 파악하고 있어야 된다 하는 내용들입니다. 그래서 이제 지금까지의 어떤 글을 종합적으로 정리를 하면 요약과 편집 능력이 굉장히 중요해요. 여러분들 그 리포트를 쓴다든지 앞에서 기고문을 쓴다든지 보고서를 쓴다든지 보도 자료를 쓴다든지 전부 다 요약하는 거거든요. 얼마만큼 이걸 글을 읽는 독자로 하여금 또는 결재권자로 하여금 이것을 빨리 습득할 수 있도록 요약을 해야 되는 거죠.
장문으로서는 못 모르기 때문에 요약을 해야 되고, 편집 능력이라는 것은 서론은 어디다 배치하고 본론은 어디다 배치하고 결론은 어디다 배치하고 하는 거예요. 아까 보고서는 어떻게 보면 결론이 앞쪽에가 있잖아요. 제목하고 개요가. 그런 것들이 필요하다 이 말이죠. 근데 기고문에는 결론 앞에가 있지 않아요. 뭐 들어가는 말이 있고 본론 뒤쪽에가 결론이 나오잖아요. 여러분들이 쓰는 리포트도 마찬가지죠. 결론 뒤쪽에가 있잖아요. 그리고 이제 보고 대상에 따라서 변화를 줘야 된다는 거죠. 대부분 예를 들면 우리가 이제 광주시장한테 뭘 보고한다. 내가 공무원이었으면. 근데 시장님한테 결재 받기가 쉽지 않아. 어떨 때는 일주일도 넘게 그만큼 바쁘신 분이기 때문에 뭐 보고서를 갖고 가는데 한 5장 갖고 가는데 읽어볼 틈이 없어요. 보고하는 시간이 5분도 안 되기 때문에 그러려면 A4 한 장에 내가 하고자 하는 일을 그대로 요약을 해갖고 가서 바로 5분 내에 설명을 하고 5분 이내에 그 시장님의 지시를 받아서 일을 할 수 있도록 그렇게 해 나가야 된다는 거죠. 또 이제 그 공직에 있다 보면 시의회에 보고할 내용들이 많아요. 뭐 여러분들이 TV에 지금 국정감사 하고 있는데 국정감사 내용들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죠. 그런데 장황하게 늘어놓으면 이거 무슨 말을 한지 모르잖아요. 그래서 이게 딱 정리를 해가지고 이렇게 말을 할 수 있도록 해야 됩니다. 언론도 마찬가지입니다. 언론의 보도문도 이렇게 정리를 해서 하는 거죠. 그것이 바로 이제 대상에 따라서 변화도 만들고 요약과 편집을 하는 능력들을 기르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번 시간에 여러분들에게 그 글을 쓰는 일을 제가 설명을 하는 것은 이렇게 여러분들이 사회에 진출했을 때 글이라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 그래서 글을 쓰는데 이왕이면 이렇게 형식이나 내용들을 그 패턴에 맞춰서 잘 갖춰서 써보자 하는 차원에서 제가 이런 주제를 매년 강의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조금이나마 도움이 됐으면 좋겠다 하는 차원에서 이런 주제를 정했습니다. 네, 또 쉬었다가 3차 시대 보도록 하겠습니다.